좀 더 가까이 가야 되겠지? 여긴 어딘가요?
여기 <laughs> 그거야?
여긴 어디죠?
네, 여기는 보령에 있는 대천동에 왔습니다.
대천해수욕장 아닌가요, 여기?
<laughs> 맞아요. 왜 하는 거야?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가 여름 휴가를 아주 짧게 왔는데요. 하루 동안만 놀다 가겠습니다. 내일 또 촬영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이제 오늘만 딱 놀고 밤에 인천으로 돌아갈 건데 그 전까지 재밌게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하는 모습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할로트립 보령편.
짜잔.
일단 저희가 너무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와가지고 배가 매우 고프네요.
삼각김밥 먹었거든요.
<laughs> 아, 근데 너무 덥다.
아, 근데 그래도 야, 비 오는 거보다 낫지 뭐.
아우, 똥 마려. 뭔가 한산하네요, 오늘은. 머드 축제가 끝나가지고 그런지.
그저께가 머드축제 마무리 날이었고 오늘은 이제 화요일이에요.
사실 이게 사전 정보가 전혀 없어가지고 지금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화요일이어가지고. 네. 자, 여기 골목으로 갑시다. 여기는 다 여기 횟집뿐이어가지고. 나 대천해수욕장 초등학교 때 와보고 지금 처음 오는 거라.
모를 때는 검색을 해봐야 돼요. 모를 땐 검색이야. 다 조개구이집밖에 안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 한 10분 정도만 더 돌아다녀 보자.
아, 뭐 나는 이렇게 바닷가 왔다고 회 먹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서.
메밀 명가.
메밀면가 좋아.
메밀 명가 여기. 자, 일단은 뭐 무난하게.
일단 들어갑시다. 밥을 먹고 시작합시다.
오, 신 메뉴. 그래서 뭐 거하게 먹으면은 우리가 다른 걸 못 먹기 때문에. 이게 갔다가 대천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원래 이거 싹 여행 오면 한 20km씩 걸어줘야 돼요.
또 걸어? 우리는 왜 항상 그래야 되냐? 차를 갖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아, 하나만 줄 줄 알았는데.
김치전병 한
알았다고 먹자고.
자, 아내를 먼저.
먹는 건 항상 네 몫이지. 이 장면 되게 많이 본 것 같아.
어허?
너 뭐 이렇게 한 입 막 먹는 거.
그러던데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알바가 쪽
무슨 전병이에요?
여기다가 산채 전병을
산채? 그 산채 비빔밥 할 때 그 산채인가?
간장을 딱 찍어가지고
전병은 <laughs> 왜?
너무 가까이 찍는 거 아니야?
아니야. 충분한 거리를 뒀지. 먹을만한가요?
만두인데 겉에가
<laughs> 메밀이야. 그리고 양념장이 이렇게 있고 국물이 있어요.
어때?
시원하고
시원하겠지, 냉모밀인데. <laughs>
특별한 맛은 아니에요. 먹어본 맛.
아, 그래? 먹어봐. 더워. 일단은 저희 바닷가 쪽 가가지고 좀 해변을 좀 이제 좀 시원한 이제 해변.
우리는 뭐 딱히 상관이 없지만 이거 보시는 분들은 또 기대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니까.
어쨌든 대천 왔으면은 이제 해수욕장 한번 찍어줘야 돼.
비누방울이 날아다니네.
비누방울.
열고 다니시네?
해변가나 이런 데서 카메라 들고 다니면은 좀 오해받을 수 있지 않나?
셀카로 찍자.
그렇지?
셀카로 찍자. 그리고 우리만 지금 바닷물에서 놀 것 같지 않게 하고 와가지고 그러고 다니면
카메라 왜 이렇게 뜨겁냐 근데 오늘?
더워서 <laughs> 햇빛이 엄청나서 까만색이잖아. 여러분들은 지금 보면서 되게 시원하시죠? 집에서 에어컨 틀고 봐서 그래요. 저희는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백사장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야.
어마어마한데?
사진을 찍으면 지나가면 안 돼요.
아니야, 이게 기다리는 게 더 민망하다고. 빨리빨리 지나가 주는 게 더 예의일 수 있어, 이게.
아, 진짜 덥다. 긴급 재난 문자가 왔습니다.
아. <laughs> 긴급 재난문자.
긴급 재난 문자. 한시 폭염주의보. 낮 동안 야외 활동 자제 및 물놀이 안전은 등에 유의 바랍니다. 우린 그곳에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여기 오니까 좀 시원한데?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물가가 좀 더 시원할 수 있는데 바닥이.
어?
아, 원래 그래, 물이 있잖아. 야, 됐지, 어때?
오, 지금 방수캡 안 써가지고 물 만약에 거기 올라오면 끝나.
지금 딱 좋지? 그러니까 지금 딱 좋지, 지금이. 어떡하지? <laughs> 돌아가. 지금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저러다가 이제 한번 철퍼덕 해봐야지. 시원하. 바다에서 물놀이 안 해본 지 진짜 오래된 것 같긴 하다.
우리 되게 뭔가 건조하지 않냐 지금?
어?
이 영상 촬영이 뭔가 되게 건조한데?
원래 이거 물놀이 하는 데서 이렇게 가만히 걷고 있는데 <laughs> 건조하지 이게. 그러면은 야, 물놀이 하는데 와서 물놀이를 해야 안 건조한 거야.
노래라도 해봐. <laughs>
그대를 만나고 <laughs> 와우, 여름이다!
해변에서. 네.
<laughs>
우리 해변을 즐기고 있잖아 지금.
이쁜 여자가 없어.
아이 정말.
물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영상에 이 장면은 꼭 들어가야겠다. 여자친구한테 링크 알려주고.
<laughs>
어제 고래 죽었다.
아, 돌고래야. 근데 저기
범고래 아니냐? 고래가 죽었어. 죽은 고래.
입니다 지금.
요즘에 계속 행사를 다니고 스케줄을 다니고 그래서 그런지 지금 우리가 놀러 온 것 같지가 않고
물에 안 들어가서 그래.
어딘가에 지금 막 가가지고 인사드리고 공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오늘 수찬이 형 같이 왔으면 물 무조건 들어가자 그런다.
그치. 수찬이 형 이미 들어가서 놀고 있을걸?
어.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놀러 왔는데 <laughs> 개 무기력해. <laughs> 됐다. 엄청난 이 매미 소리 들리시죠? 와, 이놈들이 미쳤나봐요.
아,
여기 아니야 너.
2010년식이야.
여기 아니라고. <laughs> 여기가 어떻게 우리가 촬영된 데야.
하나 더 가잖아?
아, 일로 가야 된다니까.
아니야, 공영주차장.
공영주차장 무료. <laughs> 공영주차장 무료였어.
무료네.
유료인 줄 알고 밖에서 냈는데.
여기서 하나 더 가야 되는 거야.
와, 심지어 자리도 있어. <laughs> 사람들이 다 돈 내는 줄 알고. 아, 우리 이쪽이라고. 야, 길치냐?
아, 여기네.
그러니까 하나리조트 있는 데라고. 대천해수욕장 공영주차장은 무료.
무료입니다.
저희는 <laughs> 지금 대천해수욕장을 부랴부랴 빠져나왔습니다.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우리 스타일 아니에요. 우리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그늘도 있고 그런 휴양림으로 좀 가려고 지금 검색을 해가지고 성주산?
아닌 것 같아. 성주산. 성주산 자연휴양림.
성주산 자연휴양림에 가서 이제 계곡도 있다 그러니까 한번 가봅시다. 이네. 어우, 집에 고릴라가 왔다고 문자가 왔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있어.
차가 입장료 있어, 입장료.
있어.
1,000원짜리 내야 돼. 너랑 나랑 2,000원.
을은 1,000원이야?
어른 1,000원. 자.
시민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세요? 두 분이신가요?
네.
두 분의 주차료까지 4,000원이세요.
아, 주차료까지요?
10,000원짜리 내.
아, 운전을 왜 이렇게 해?
아유.
운전대 잡어!
아, 걱정 마. 아, 정말.
걱정돼!
걱정하지 마.
너 4년에 한 번 사고 나잖아.
주차장 만차야.
어? 어떻게?
반바지, 평소에 반바지 잘 입다가 오늘은 또 왜 안 입었대?
다리 타. 와.
아, 이게 이렇게.
아, 캠핑장이네.
아, 우리를 찍을 게 아니고 여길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우리만 텐트 없어. <laughs>
자, 여기 보면, 아, 사이즈가 나와 있네.
이게 우리가 현위치가 어디야? 우리가 양재 입구인가?
거기지.
여름에는 해수욕장이 아니야.
그럼.
자연 휴양림.
여기 훨씬 낫다, 야, 진짜. 살만하다, 여기.
가족들이랑 다 같이 와서 강아지 데리고 와서 놀아도. 우와.
괜찮네. 그리고,
아담하고 좋다. 야, 휴양림 왔네. 그래도 좀 나무 냄새도 좀 이렇게 피톤치드 딱 흡입하면서.
너 나무 안 안아줬잖아.
아, 저 물 엄청 많다니까 지금. 일로 가볼까?
어? 결국 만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어차피 올 거. 흙바닥도 좀 가보고.
그럼 나 일로 갈게.
발 이쁘게 나와?
어? <laughs> 잘 가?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잘 가?
아니, 거미줄 있어.
<laughs> 야, 산에 왔으면은 거미줄 있을 수도 있지.
가운데 왕거미가 있어. 안돼.
<laughs> 아니, 산에 왔으면 <laughs> 화내는 거야, 지금?
아, 가운데 왕거미가 있다고. 못 지나가, 못 지나가.
너무 연기톤이야. 너무 연기톤이야. 달려가. 달려가. 이게 원래 이게 계곡에 오시면요, 그 계곡 밑에서 놀면 안 돼요.
위에서 놀아야 돼.
위에서 오줌 싸고 <laughs> 이런 거 다 밑에서 그냥 물 좋다 그러고 딱 마시면은 이게 끝나는 거예요. 윗물이 맑아야 밑에 아랫물도 맑은 거예요.
아래 물이 맑다. 아, 밑에 물이 뭐야.
아랫물이 맑은 건데 위에서 이제 맑은 물만 내려오지 않는다. 꿀팁.
그게 어떻게 꿀팁이야.
<laughs>
우와.
아, 계곡물 그냥 여기서 해서 여기다 그냥 흘린다.
그냥 막아놓은 거야. 바닥만 좀 이렇게 평평하게 하고. 아,
좋다.
저기서 또 심지어 나서.
아, 뭐라고?
나서. <laughs> 얕어, 얕어.
대천해수욕장에서 걸은 것만큼 걸은 것 같은 느낌인데.
하나도 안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들어.
<laughs> 그리고
여기는 매미들도 약간 평온하잖아. 애들이 화가 안 난 거야.
아, 뭐.
엄청난 이 매미 소리 들리시죠? 어우, 시원해.
오, 차가. 차가워.
어우, 시원해. 발만 담갔는데 목 뒤까지 시원하냐?
<laughs> 야, 차가워.
야, 엄청 시원해.
발이 시린데?
근데 진짜 시원하다.
약간 연기톤인 것 같은데? <laughs>
자빠졌어.
훨씬 낫다.
해수욕장에 왜 놀아?
근데 해수욕장은 해수욕장만의 그게 있잖아.
만남의 장소.
그게 좋잖아.
근데 물고기가 있어.
있지 그럼 없냐? 조심해, 피라미드 있어.
피라미드? 되게 커 그거.
<laughs>
피라미드 엄청 커. 와, 기가 막히네. <laughs> 올라가자.
미끄러울 텐데. 아, 됐다.
페디큐어 하셨네요. <laughs>
놓쳤다 방금. 뭔데?
아, 하지 마.
뭐 있어?
네.
뭐?
다슬기.
다슬기?
어? 다슬기 잡아먹자.
<laughs> 여기서 먹자고? <laughs> 어디?
물 치우면 나오는데.
아 진짜?
최현조. 근데 갑자기 뭐 하세요?
어?
뭐 하세요라니? 뭐 하세요라니?
이 화면이 여기서 나오는 건데? 신기해서. 10마리 잡어.
연우 형아!
아저씨! 김형! 김형! 너 되게 뒷짐지고 다니니까 아저씨 같아.
수박 없냐, 수박?
어?
수박.
수박 없어, 없어.
수박. 수박 있어야 돼.
없어, 없어.
수박 사러 가자.
<laughs>
<laughs> 야, 우리 나와바리 성에.
아. 야, 야, 야. 여기 리프팅 하자.
어?
<laughs> 이 정도면 리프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까 그 애들 배 갖고 가던데 배 좀 빌려와.
<laughs> 나 걔네랑 좀 친해졌는데. <laughs>
배 좀 빌려와봐.
페디큐어 하셨네요.
뭐 이 정도 해야.
그럼. 아, 진짜 이게 휴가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아빠가 줄게.
더워.
너무 시원해.
아, 나는 팽이 삼겹살.
팽이?
팽이 삼겹살은 팽이버섯이랑 같이 돼 있는 건가?
그렇게 지금.
<laughs> 맛있겠다. 뭐 하세요? <laughs> 거기서 뭐 하세요? 맛있겠다. 이제 종이가 올려져 있는지 안 올려져 있냐인데. 아,
네.
내가 먼저 먹어야지. 맛있어. 불의 맛. 그지?
뭔가 불맛이 나가지고 더 존맛? 아, 배불다.
여기 어딘가요?
여기는 다시 대천입니다.
네, 대천해수욕장에 돌아왔는데, 저희가 여기 왜 왔냐면 스카이바이크랑 우리 짚트랙을 한번 타려고 왔는데, 이게 인터넷에 보니까 대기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오늘은 과연 우리가 탈 수 있을지. 자, 여기가 이제 저 뒤에 보이는 게 짚트랙이라고 써있는 게 저게 짚트랙이고요.
<laughs> 일단 스카이바이크라 써있는 게 스카이바이크예요.
여기 스카이바이크입니다.
<laughs>
이제 한번 예약을 해보도록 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줄을 일단 서고
7시까지야.
지금 해놔야죠.
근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번호표만 드리고
네, 번호표만.
거예요. 주변에 계시다가 번호 호출하면은 그때 발권 받으시고 탑승하시면 돼요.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막 사람이 많은 날은 아니라고 합니다.
사람이
그러니까 아무튼 주말에 오실 분들은 조금 더 일찍, 탈 시간보다 조금 일찍 와가지고 번호표를 받으시던 발권을 하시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요, 여기가.
확실히 해변가에 있는 거라 그늘이 하나도 없다. <laughs> 가평이나 아, 우산이 있네.
우산 주잖아, 우산. 그래. 안내.
맞네.
아, 여기 있네. 지금 바로 탈 수 있나?
서바이벌도 있네?
가요? 가나?
몇 시까지 하나요?
6시 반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6시 반까지요?
번호 혹시 지나도 아, 그러면은 지금
예, 지나가도 바로 진행해드리고.
아, 그럼 결제를 하죠.
네, 놀다가 오세요.
결제하고 저거 갔다 오면 되지.
수번 지나가도 바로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일단은 지금 발권을 해놨는데, 발권하고 이제 뭐 번호 지나도 이제 뭐 진행해준다고 해서 이게 평일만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주말에도 적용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상자 준상.
그걸 이렇게 그냥 들고 타.
응? 아, 바닥이 뚫려있지 않구나. <laughs> 여기 있네.
우산이 제공됩니다. 안전수칙.
너무 세게 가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세게 가는 거 아니야?
10m 유지하래잖아.
<laughs> 10m를 넘게, 아니 10m 넘게 유지하라고.
자, 50m 되는 것 같아서
10m 넘게 유지하라는 거지.
길게 뽑아서 해.
아, 기가 막혀.
아, 이쁘네.
우! 우! 재밌겠다.
이렇게 우산이 제공돼서 햇빛을 이렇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 팔은 아파요. 들고 있어야 되거든.
그냥 카메라도 들고 있는데 남자들이 레일바이크 타기는 처음이네.
<laughs> 앞으로도 있을까 모르겠네. 이 정도는 아니다.
이야, 이거 멋있네. 멋지네. 어때, 화면 이쁘게 나와? 아, 됐네, 됐어.
기가 막히네. 어우, 야, 속도감 있어. 속도감 있어.
야, 탈선하다, 탈선해. <laughs> 탈선한다니까? 이제 여기서 탈선하면 죽어.
<laughs>
이거 봐.
야, 그럼 여기서 사람 이미 몇 명은 죽었어야 돼.
이거 봐.
야, 오! <laughs> 약간 무서워.
<laughs>
야, 좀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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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느낌 이상했어, 방금. 무지개도 떠 있네.
아, 더워. 아, 이거 보통 이거 꽂아놓는 거 있지 않나요? 위에다가 이렇게? 파라솔? 어? 오씨. 어때, 어떤 거 같아요?
어?
스카이바이크 어떤 거 같아요?
재밌어.
재밌어요?
조금 다리가 아프긴 한데, 뭐, 날씨가 조금만 시원했으면. 근데 지금 바람 불어가지고 좀 괜찮아졌어. 하고 저는 오르막길을 탈 때는 이게 자동으로 가요.
됐어. 22,000원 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한 사람당 한 8,000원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물론 좋겠지만 여기 또 희소성이 있잖아요. 여기 하나 딱 있는 거고. 이게 뭐 내가 1년에 한 10번 타고 이러면 비싸게 느껴지는데 평생 한 번 탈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제 저 짚라인을 향해서, 저 짚트랙을 향해서 갑니다.
왜 덜컹덜컹거려?
워워워워워워워워.
무섭게.
저건 괜찮겠지? 해도?
괜찮겠지?
잡으시고 동그라미 안에 발.
바로.
다음에 여친들 데려와요.
네, 이렇게요. 아, 근데 와, 내 건데.
<laughs>
아, 엘리베이터 있었네.
그럼 걸어 올라가겠냐, 50m를?
하긴. 근데 번지점프도.
아, 동영상이구나.
네. <laughs> 좋죠?
아유, 뭐
이래야지.
꽤 높은데?
이거 왜 이렇게 헐렁헐렁해?
저기서 이제 세게 해주겠지.
아, 그런가?
불편하니까.
혼자 타서 쓰면은 재미 더럽게 없어요. 줄 하나 잡으셔야 돼요. 손 이 손으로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어색하다.
세이프티.
<laughs>
빨리
바로 앉으세요. 다 앉아. 출발할게요. 3, 2, 1, 가세요. 출발!
출발!
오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이게 걸리네.
내가 뒤에 탈게. 어휴, 형 무서워 여기. 이렇게 저희가 드디어 화성 탐사에 성공을 했는데요.
화성 탐사야? 너 공사장 직원 아니야? 공사판 막노동 해야 될 것 같은데?
정말 정말 환상적인 경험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아쉽게 외계인은 만나지 못했지만 다음번에는 꼭 살아있는 생명체.
<laughs> 됐다. 대천항 수산시장이에요. 대천항 수산시장. 여기서 오늘 저녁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엄마! 하나,
개냥이야, 개냥이.
하나. 회나 먹자. 오랜만에.
그래. <laughs> 이건 다 왜 준 거야?
네.
네.
오랜만에 먹는다. 다 됐어. 이렇게 멘트야?
네. 진짜 멋있다, 석양. 야, 동남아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안녕. 안녕. 여기 되게 이쁜데 여기가 코랄 카페라는 곳인데 대천해수욕장 바로 이제 해변 바로 옆에 있는 카페라서 위치도 좋고 뭔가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우 더러.
왜?
아우 더러. 주인 옆으로만 가려고 그러다.
오! 오! <laughs> 문을 역으로 들어갔어.
주인만 따라다니면. 가자. 잘 있어. 안녕.
뭐가 많네.